여러분, 요즘 세상은 조용한 곳을 찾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소음이 많은 세상 가운데 우리들 살아가고 있죠. 눈을 뜨면 스마트폰, 까똑, 까똑, 카톡 알림이, 티비 속에서는 수많은 광고들이, 유튜브의 영상과 라디오, 방송, 그리고 수많은 대화와 회의로 온종일 우리의 귀가 쉴 틈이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잠을 자면서도 유튜브의 영상이나 라디오를 틀어놓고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듣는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지난 한 주 휴가로 서울 근교에 있는 기도원을 다녀왔는데요. 조용한 가운데 기도하고 성경 보며 하나님께 오롯이 집중하기 너무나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집중하여 깊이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갑자기 조용한 정적을 깨며 카톡, 카톡, 카톡 스마트폰 소리가 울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잠시 주변을 둘러보았는데 글쎄 많은 분들이 다 고개를 숙이시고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잘못 들었나? 그리고 한참 다시 기도하다가 시간이 흘러서 잠시 바람을 쐬기 위해서 밖을 나가며 둘러보게 되었는데요. 글쎄 모두가 고개를 숙이고 기도하며 성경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손에서 스마트폰을 놓지 못한 채 유튜브 영상, 문자를 보내는 것에 빠져 있으시더라고요. 집에 와서 곰곰이 되돌아보니 저도 그 상황을 잊지 않기 위해서 스마트폰에 메모를 저장했더라고요. 소리가 없으면 불안해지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많은 정보를 듣고 많은 소리에 노출되어 있음에도 우리의 영혼의 갈증은 해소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가리켜서 정보 과부하라고 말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샌디에고의 연구에 따르면 현대인은 하루 평균 칠십사 기가바이트의 정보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책으로 환산하면 하루에 약 열여섯 권의 분량이죠. 엄청나지 않습니까? 수많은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이렇게 많은 정보를 매일 받아들이지만 정작 우리의 몸과 영혼은 지치고 피로함을 느낍니다. 뭔가 허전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에 더 많은 소리와 더 많은 정보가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은 바쁘고 분주하며 시끄러운 수많은 소리와 정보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고요함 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분주한 우리의 삶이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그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속에도 우리와 비슷한 상황을 마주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엘리야이죠. 여러분, 엘리야, 그가 누구입니까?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싸워서 승리함으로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능력의 종이 바로 엘리야이죠. 하지만 승리 이후 그의 삶의 행보는요, 남달랐습니다. 그의 삶에 찾아온 곳은 영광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죠. 이세벨의 너를 죽이겠다는 위협 한마디에 그는 두려움과 낙심에 사로잡혀 광야로 도망갑니다. 여러분, 온 힘과 열정을 다해서 큰 일을 치른 뒤에 오는 공허함, 두려움, 번아웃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엘리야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외적으로는 승리했지만 내적으로는 완전히 지쳐서 모든 것들이 소진되어져 있는 상태인 것이죠. 엘리야는 광야에 있는 호렙산 굴로 숨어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그곳으로 숨어 들어온 엘리야에게 찾아오셔서 두 번이나 물으시죠. 엘리야야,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엘리야야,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은 질문을 통해 엘리야의 닫혀있던 마음의 문빗장을 여시고 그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어서 회복시키는 작업을 시작하십니다. 엘리야가 답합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바알 선지자와 싸워 이긴 엘리야의 모습은 온데간데 보이지 않고 주어진 삶의 무게에 짓눌려 어찌할 바 몰라 하는, 절망하며 괴로워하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만이 보일 뿐입니다. 그때 하나님 그를 굴 밖으로 불러내어 세 가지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하나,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둘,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셋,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소란이 지나간 후에 마지막으로 들려온 것은 바로 세미한 소리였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세미한 소리는 히브리어로 아주 조용하고 섬세한 소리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찾고 열광하며 따르는 큰 사건, 큰 소음, 큰 기적이 아니라 고요와 침묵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시며 더 깊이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엘리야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임재 방식이에요. 우리는 큰 사건, 강력한 기적, 눈부신 성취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내재되어 있는 또 다른 욕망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고요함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은 그렇게 큰 사건이 아니라 고요함 속에서 말씀하실까라는 질문이에요. 바쁘게 돌아가는 일정, 다양한 관계 속에서 오고 가는 대화의 소음, 강풍처럼 몰려오는 수많은 뉴스, 지진과 같이 모든 것들을 깨트리는 다양한 사건, 불과 같이 모든 것들을 태워버릴 것 같은 인생의 문제, 감정의 격랑 속에서 우리의 영혼은요, 쉼없이 반응하다가 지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 좀처럼 귀 기울이지 못하게 되죠. 다른 것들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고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과의 인격적인 친밀함에서 오는 속삭임인 그 세미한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잠시 모든 것들을 멈추고 고요히 있어야 하는 것이죠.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에 기록된 가만히 있어라는 히브리어는요, 손을 내려놓다, 힘을 빼다 라는 의미로 전쟁과 같은 치열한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잠시 다 내려놓고 멈춰 있을 때 비로소 그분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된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엘리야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그 세밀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요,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죠. 여기서 우리는요, 한 분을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도 이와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사람들의 환호와 기적의 현장에만 머무르지 않으셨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라 기록하고 있고요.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은 예수께서 자주 광야에 물러가사 기도하시니라 기록하고 있죠. 엘리야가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새롭게 경험하며 그 음성 가운데 귀 기울여 마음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한 것처럼 예수님도 침묵과 기도의 자리에서 아버지께 힘을 얻으시며 뜻을 확인하고 사역의 길을 새롭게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뒤따르는 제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그분 안에서 고요함 속에 은혜를 얻고 누려야만 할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앞에 귀를 기울일 수 있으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 앞에 멈추십시오. 이것은 의도적인 멈춤입니다. 하루 종일 쉬지 않고 경주마처럼 달리는 일상의 자리에서 잠깐의 멈춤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삶을 재정비하는 자리입니다. 멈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많은 분들이 멈추는 것을 참 두려워합니다. 좀이 숨쉬어 온다 말씀하시기도 하고요. 멈췄는데 마음이 두근두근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의 일정 속에 잠시 하나님 앞에 멈출 시간을 의지를 들여 정하십시오. 잠자기 전에 혹은 기상 직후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기기들을 잠시 꺼두고 고요히 십 분 동안 하나님 앞에 머물러 보십시오. 십 분이라는 잠깐의 멈춤의 시간이 여러분들의 하루 이십사 시간의 시간 전체의 방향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잠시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생각들을 좀 내려놓으세요. 오롯이 하나님께 집중하셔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기도원에 갔잖아요. 기도원에 가서 성경을 펼치고 기도하며 묵상하는데 제 안에 하나님께 나아가매 이따만한 보따리가 있는 거예요. 제가 그게 가지고 갔더라고요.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왜요? 이것도 해결해야 되고 저것도 해결해야 되고 이것도 끄집어 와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어봐야 되고 쉼이 없는 거예요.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아, 내 멍청하구나. 수많은 짐들을 갖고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가야 되는데, 수많은 생각들을 내려놓고 오롯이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자꾸 무언가를 들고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일거리를 들고 가는 것이죠. 업무적인 만남을 갖는 거예요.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라 비즈니스적인 관계를 맺는 거예요. 하나님께 자꾸. 하나님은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아 와라, 나랑 교제를 하자. 저희는 하나님 이것도 해결해야 되고요, 저것도 해결해야 되고요, 이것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시간들 말고 그냥 바라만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게 지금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고백하세요. 주님, 주님이면 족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분명 참된 기쁨과 안식과 회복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 세미한 소리를 듣는 훈련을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은요, 소란한 사건이 아니라 고요함 속에서 조용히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말씀 묵상과 침묵의 기도 속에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내적인 울림을 듣고 심령 가운데 담으십시오. 하루에 십 분 정도 다른 목적이 아닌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어 멈춰있는 시간을 가지셨다면 이후에 나의 영혼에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를 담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나의 삶과 연결해 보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아침을 여는 묵상과 더불어 한 구절 정도 말씀을 필사해 보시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말씀을 읽고 아침을 여는 묵상을 통해 말씀을 묵상하며 필사를 통해서 말씀을 내 심령 가운데 읽고 듣고 쓰며 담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조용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꼭 길고 화려하며 큰 소리의 기도가 아니어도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앉아 계십시오. 종교개혁자 칼빈은요, 기도 속에서 침묵과 단순함이 경건의 훈련임을 강조했습니다. 신자는 침묵과 고요 속에 성장하며 성경 속의 신비를 배워가게 됩니다. 입을 열고 부르짖는 기도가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처럼 동일하게 조용히 머물며 침묵으로 드리는 기도 또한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선명한 음성을 듣고 영혼의 회복을 얻게 됨을 기억하십시오. 더불어 이것은 혼자만의 훈련으로 끝나지 말아야 합니다. 가족의 구성원들이, 신앙 공동체의 지체들이 함께 이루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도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십니다. 이를 통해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시죠. 바라기는 우리의 삶에 불필요한 유튜브 영상, 끊임없는 에스엔에스 스크롤, 쉼없는 대화를 잠시 멈추고 말씀 묵상과 조용한 기도를 통해서 세미한 주님의 음성이 우리 심령에 담겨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같이 하나님 앞에 멈춰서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깊이 알게 되면 우리 삶에는 과연 어떤 유익이 임하게 될까요? 왜 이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 묻는 거예요.
단순하게 마음이 차분해지기 위해서? 아니요. 하나님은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새로운 부르심을 향해 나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본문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세미한 소리로 다가오신 후에 고요함 속에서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에 주시는 고요함 속의 은혜는 단순한 쉼과 휴식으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다음 사명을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낙심과 무기력의 끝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새로운 사명, 새로운 길, 새로운 방향을 은혜로 제시하여 주십니다. 혹시 오늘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지쳐서 엘리야처럼 굴에 숨어들어 주저앉아 하나님 이제는 더 이상 못해 먹겠습니다. 아, 나 이거 싫습니다. 고백하고 계신 분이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그러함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여전히 계획이 있으십니다. 주님은 그 자리에서 새로운 부르심으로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내가 여전히 너를 쓰겠다. 너 혼자만이 아니야. 하나님의 남은 자들이 너와 함께한다. 나의 역사는 끝나지 않았어. 너는 다시 일어나 나의 길을 걸어가야 돼. 그 앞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삶의 자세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하나님은요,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멈춰선 우리에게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은혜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새로운 삶을 부르시며 우리를 파송하십니다.
멈춤은요, 결코 후퇴나 끝이 아니에요. 멈춤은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가는 새로운 부르심으로 나아가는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삶의 프로세스를 통해서 우리 개개인과 가정과 신앙 공동체를 더욱 건강히 세워가시고 거룩한 부르심의 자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간 실천해 보세요. 하루에 십 분이라는 그 시간, 휴대폰 켜놓고 멍 때리는 시간으로 보내지 말고 끄고 고요함 속에서 주님 앞에 머물러 보십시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속의 주님의 음성을 내 심령 가운데 담으십시오. 그리고 잠잠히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베풀어 주시는 은혜, 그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삶 속에 주님이 주시는 고요한 은혜의 시간을 가짐으로 그 속에서 회복을 경험하고 새로운 삶의 부르심을 발견하는 복된 인생 걸어가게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두 가지 제목.